이거 어떻게 만들어내셨어요, 이거를?
뭐 어떡합니까? 배울 데도 없고 노하우도 없고 그러하니 맨땅에 헤딩을 하면서 스스로 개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도면상으로는 제작하기 아주 어려운 날개가 있습니다. 날개가 아주 촘촘하게 돼 있었어요. 이 촘촘한 날개를 가공을 해야 되는데 그 공간에 가공할 수 있는 공구가 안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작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매일같이 날밤을 샜어요. 1년 반 동안 특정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실패만 계속했습니다. 첫 번째는 자, 이 제품을 너무 촘촘하니까 쪼개서 분리형으로 만들어서 나중에 붙이자. 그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만들고 조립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고속회전을 해야 되죠. 고속회전, 고압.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얘는 파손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실패를 하게 되죠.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을 생각합니다. 조금 더 재료를 무르게 만들자. 무르게 만들어서 가공을 좀 쉽게 하자. 고민 고민하다 결정을 해서 항우연 측에 제안을 합니다.
네.
안 됩니다. 파손됩니다. 폭파되면 누가 책임질 겁니까? 라고 해서 실패를 하죠. 그리고 세 번째, 아, 그러면 잘 됐다. 크게 만들자.
크게.
지금 너무 촘촘하니까 안 되더라. 그래서 크게 만들어서 가공을 하기 쉽게 하고 그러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제안을 했고 거기에 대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근데 항우연 측은 또 설계하고 해석 프로그램을 돌려봅니다. 죄송하지만 이렇게 크게 만들면은 무거워서 하늘로 못 올라갑니다.
아.
무게 때문에 못 올라가기 때문에 검토한 결과 안 됩니다라고 퇴짜를 받습니다. 이렇게 자꾸 퇴짜를 맞고 실패를 했어요. 마지막으로 했던 게 사실 구글이었습니다. 러시아 엔지니어가 항공우주연구원에 방문을 한 때가 있습니다. 부랴부랴 찾아갔죠. 찾아가서는 니들한테 이걸 제작할 수 있는 방법은 물어보지 않을 테니 어디서 만드는지 알려주라. 가서 구경만 하고 오겠다. 그런데 러시아에서는 거절을 하더라고요. 이러다 보니까 저를 믿고 항우연에서는 제품을 가공하세요, 제작하세요라고 던져줬어요.
근데 이제는 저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는 겁니다. 아, 뭐 저것도 하나 해결 못해. 그것도 1년 반씩이나. 참 자존심도 많이 상했습니다.
그래도 1년 반 동안 실패했다는 말씀은 1년 반 뒤에는 결국 성공하셨다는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1년 반이 지나니까 자동적으로 <laughs> 성공을 한 건 아니고요.
그렇죠.
<laughs> 엄청난 고민과 개발, 연구를 통해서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계 가공을 하자니 너무 촘촘한 틈새에 공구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해낸 게 전기적인 방법을 사용하자.
전기.
전기적인 방법을.
아.
여러분들 겪어보셨나 모르겠는데 전기선이 탁 떨어져 가지고 어디 금속에 탁 닿으면 불이 팍 튀죠.
네, 불꽃이.
불이 탁 튀는데 그 자리를 보면은 폭 파져 있습니다. 가공이 된 거죠. 방전 EDM 가공기의 3차원 가공 방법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 성공을 했어요. 성공을 하고 보니까 세상에 처음 나온 물건같이 보였습니다. 1호기를 만들어서 딱 놓고 테스트하기 전에 제품을 탁자 위에 올려놨을 때 정말로 감동스러웠어요. 세상에 나와 있는 제품을 우리 만든 겁니다. 근데 만드는 과정이 너무 어려웠어요. 중단할까라고 생각했지만 이거 중단하면은 정부 사업, 대한민국이 가고자 하는 길을 완전히 저희가 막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스톱한 상황이 되니까 이건 그래서는 안 된다. 대전에 있는 항우연에 가져가서 엔진을 장착을 하고 테스트 시험실에서 이제 하는데, 저는 제 생각은 내가 개발한 부품에만 열이 가해지고 열이 받는 부분만 벌겋게 달아오를 줄 알았어요. 근데 스타트하고 딱 하는데 아니 그 부분이 아니고 막 전체가 다 빨갛게 타오르는 거예요. 용광로 있죠. 빨갛게 쐐 녹는 딱 그 현상이에요. 야, 이거 저러다 터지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120초라는 시간은 120년? 뭐 1년 이상의 시간 간다. 그 순간이 너무너무 조마조마하니까 연구원들하고 같이 손을 잡고 있는 겁니다. 손을 잡고 얼마나 힘을 줬던지 뭐 여튼 손에 땀이 막 다 고였고 엔진 테스트를 해가지고 실매질 성공을 했으니 우리는 갈 수 있다 생각한 거죠. 그때서 연구원들 일부는 눈물을 흘리고 했어요. 내 자식을 놓고 안는 순간보다 더 기쁘고 감동적이었어요. 그 순간은.
러시아에 자랑을 했어야 하는데.
<laughs>
이런 건 자랑을 안 해도 금방 들어가더라고요.
예.
어.
러시아에서 오히려 다음 회의 때 저를 불렀습니다. 가니까 미스터 왕, 이거 어디서 했냐? 어떤 방법으로 했냐? 제품을 보니까 우리 거하고 똑같아. 안 알려줬습니다. 그거는 니들이 알아서 해라. 그리고는 혹여나 싶어서 국내 특허를 내고 국제 특허를 냈습니다. 그리고 그 기술이 지금 우리 누리호에 발사했던 누리호 75톤급 엔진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다른 나라만 가지고 있던 로켓 엔진의 기술을 우리나라도 가질 수 있게 된 게 거인의 어떤 수많은 실패 덕분이란 생각이 듭니다.
1년 반 동안 제가 100번의 실패를 했다면은 그 실패가 결국은 실패의 요소를 찾아서 만들 수 없는 부분을 만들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비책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 비책을 통해서 이제는 실패가 끝이 아니다. 그리고 성공으로 나아가는 경로에 해당된다. 그래서 그쪽 경로를 통해서 우리는 이제 성공으로 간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말씀을 듣다 보니까 왜 실패의 거인인 줄 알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인생 네컷 두 번째 순간 확인해 볼까요? 이거 아폴로 아닌가요?
아, 이 장면 누구나 다 알고 계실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인류가 최초로 달에 도착을 했던 순간인데요.
맞습니다. 인류 최초로 같은 달에 착륙한 사진이죠.
네.
이때 발사 장면을 보고 많은 아이들이 꿈을 키우듯 저한테도 그런 순간이 있었습니다. 달로 날아간 아폴로 11호를 보면서 우주라는 존재를 알게 된 것이죠. 저때가 1969년, 제가 한 11살이나 10살이나 12살이나 됐을 겁니다.
예. 아.
사람이 꼭 꿈꾸듯이 걷는 모습 있죠. 무중력 상태니까. 그 모습이 너무도 근사해 보였습니다. 그때 제가 정말 우주 비행 조종사가 되고 싶다. 그러면 나도 달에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느낌을 가졌고 흑백에서도 아름다움을 느꼈습니다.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 그때 저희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 어머니는 그해 개가를 하셨습니다. 저희들 곁을 떠나신 거죠. 그러니까 제가 고아가 아닌 고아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참 먹고 자는 것마저도 힘들었어요. 그래서 새벽에 신문 배달을 하고 또 저녁 되면은 큰 집에 가게에서 또 일을 도와드리고 그렇게 했어요. 그런 과정에서 동네 지인들, 어르신들하고 학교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야, 요즘은 기술을 배워야 돈을 벌 수 있단다. 그 얘기를 참 종종 하셨어요.
네.
그래서 기술을 배우자.